울주 전유진 작별 인사 현장, 역대급 인파 운집, 젊은 가수의 엄청난 인기를 입증한 전례 없는 대규모 행사. 울주군의 한 행사장은 수많은 인파로 북적였다. 그 중심에는 젊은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있었다. 단순한 작별 인사를 넘어 그녀의 엄청난 인기를 실감케 하는 전례 없는 대규모 행사가 펼쳐졌다. 팬들의 열렬한 환호와 응원 속에 그녀는 다시 한번 독보적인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뜨거운 환호와 애정 속 특별했던 만남. 행사가 시작되자마자 현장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다. 전진, 전유진을 외치는 목소리는 울주군의 하늘을 뒤덮었고 팬들은 플래카드와 응원봉을 흔들며 전유진을 향한 뜨거운 애정을 드러냈다. 전유진은 팬들의 열기에 화답하듯 밝은 미소로 무대에 올랐다. 그녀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더운데 2시간가량 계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라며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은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이었다. 실물이 낫죠? 라는 전유진의 질문에 팬들은 지훈이 낫다고요 라고 재치있게 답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러한 유쾌한 대화는 팬과 가수 사이의 두터운 유대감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자리를 지킨 팬들을 향한 전유진의 배려와 팬들의 애정 어린 반응이 어우러져 현장은 훈훈한 분위기로 가득 찼다. 팬들과 함께한 소중한 추억 만들기, 사진 촬영의 순간들. 이날 행사의 백미는 단연 팬들과의 단체 사진 촬영 시간이었다. 전유진은 저희가 이렇게 항상 플래카드를 들고 샷을 항상 남기거든요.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여러분, 이라고 제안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팬들은 일제히 환호하며 사진 촬영에 동참했다. 전유진은 특히 오랜만에 찾아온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언니 오랜만에 와주신 분들 많이 이쪽부터 여기 계신 우리 분들과 함께 또 먼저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라며 팬 한 명 한 명에게 시선을 맞추고 소통하려 노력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는 전유진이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현장에 모인 팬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전유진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소중한 순간을 기록했다. 이 과정에서 너무 좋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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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 감사합니다. 와 같은 팬들의 진심 어린 외침이 이어졌다. 아쉬움 속 짧았던 작별의 순간, 다음을 기약하며.
행사의 막바지, 전유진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항상 항상 무대 끝나고 팬분들 계시면은 인사를 드리고 좀 이런 시간이 좀 오래 갖는 편인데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라며 부득이하게 행사를 마무리해야 하는 상황을 설명했다. 팬들은 아쉬워했지만 전유진의 말에 공감하며 다음 만남을 기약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전유진은 마지막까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그럼 빨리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여기 오래 있으면 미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빨리 정리해야 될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아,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이라며 팬들에게 연신 허리 숙여 인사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인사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고 현장은 아쉬움과 다음 만남에 대한 기대감으로 채워졌다. 팬들과의 교감, 플래카드 촬영과 즉석 포토 타임. 팬 미팅의 백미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 함께 플래카드를 들고 사진을 찍는 순서입니다. 아티스트는 팬들과의 추억을 남기기 위해 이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저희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플랜카드를 들고 샷을 항상 남기거든요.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여러분, 이라는 말에서 이러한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만든 플래카드가 아티스트와 함께 사진에 담기는 것에 큰 기쁨을 느낍니다. 이는 단순한 사진 촬영을 넘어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와 주신 분들 많이 이쪽부터 여기 계신 우리 분들과 함께 또 먼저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혀도 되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와 같이 아티스트가 팬들에게 동의를 구하고 오랜만에 온 팬들을 챙기는 모습은 팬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러한 작은 제스처에도 감동하며 자신이 소중한 존재로 여겨진다고 느낍니다. 시간에 쫓기는 상황 속에서도 팬 서비스. 팬 미팅 말미의 아티스트는 제가 항상 항상 무대 끝나고 팬분들 계시면은 인사를 드리고 좀 이런 시간이 좀 오래 갖는 편인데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라며 시간이 촉박함을 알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죄송해요. 라며 서둘러 팬들과의 사진 촬영을 강행하는 모습은 팬들에 대한 책임감과 애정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이는 짧은 시간이나마 팬들에게 최대한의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아티스트의 노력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팬들 또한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고 아티스트의 결정을 존중하며 짧은 시간이라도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음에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이쁘다, 아 뭐야, 잘 온다 등 팬들의 반응은 아티스트와의 짧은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나타냅니다. 마지막 인사와 팬덤에 대한 메시지. 팬 미팅의 마무리는 아쉬움과 다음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동시에 남깁니다. 아티스트는 나물 내가 줬는데. 아이고, 여기 오래 있으면 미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빨리 정리해야 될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아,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정진 고등학교 파이팅 끝났이라는 마지막 인사를 통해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서둘러 자리를 떠납니다. 이처럼 아티스트는 마지막까지 팬들과의 소통을 잊지 않으며 짧은 순간이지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뜨거운 날씨 속 팬들을 향한 진심 짧지만 강렬했던 만남의 순간들. 음악이 흐르고 환호성이 터져 나오는 가운데 무대 위에서 내려온 가수는 팬들 한 명 한 명에게 시선을 맞추며 진심을 전했다. 맨날 보는 사람들은 뒤로 빠져야지. 진짜 이 일반인들 좀 봐줘. 밖에 나가서 만나자. 유쾌한 농담으로 포문을 연 가수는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도 자리를 지켜준 팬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넸다. 귀여워라. 안녕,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인사말 속에 담긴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다. 특히 너무 더운데 2시간가량 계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또 엔딩까지 이렇게 또 신나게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라는 말에서는 팬들을 향한 깊은 배려와 고마움이 묻어났다. 실물 논쟁 속 터져나온 팬심. 네, 실물이 낫죠. 가수의 장난기 넘치는 질문에 팬들은 환호로 답했다. 아, 지훈이 낫다고요. 라는 반전 대답에도 가수는 미소를 잃지 않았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많이 더시죠? 네, 여기로 가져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예뻐요. 너무 고마워요. 감사드립니다. 팬들의 솔직한 반응에도 개의치 않고 오히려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모습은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다. 물을 건네받으며 팬들의 건강을 염려하는 모습은 진정한 팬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플래카드와 함께 남긴 소중한 추억. 이날 팬 미팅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단체 사진 촬영이었다. 저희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플래카드를 들고 샷을 항상 남기거든요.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여러분, 가수의 제안에 팬들은 들뜬 표정으로 환호했다. 이렇게 찍혀도 돼. 언니 오랜만에 와 주신 분들 많이 이쪽부터 여기 계신 우리 분들과 함께 또 먼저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혀도 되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이거 중간으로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아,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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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 감사합니다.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순간은 단순한 기념 촬영을 넘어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추억의 시간이었다. 특히 아이고 이쁘다. 아, 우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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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죠. 너무 예쁘죠. 나도 못 봤는데 나는 이라는 가수의 말에서는 팬들의 모습을 보며 진심으로 기뻐하는 마음이 느껴졌다. 비록 시간이 촉박하여 모든 팬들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함께 플래카드를 들고 기념사진을 남기는 행위 자체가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을 것이다. 아쉬움을 뒤로한 채 다음을 기약하며 행사의 막바지에 이르자 가수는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어디셨지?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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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쁘다. 마세요. 지금 빨리. 어머, 어머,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항상 항상 무대 끝나고 팬분들 계시면은 인사를 드리고 좀 이런 시간이 좀 오래 갖는 편인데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빨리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죄송해요. 아, 이쁘다. 아, 뭐야, 잘 온다. 시간 제약으로 인해 팬들과의 소통 시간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수는 팬들에게 연신 사과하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팬들과 눈을 맞추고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아쉬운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에서 팬들을 향한 진심을 엿볼 수 있었다.
하나, 둘, 셋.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내 물 내가 줬는데. 아이고, 여기 오래 있으면 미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빨리 정리해야 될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아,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마지막까지 팬들의 건강을 염려하고 아쉬운 발걸음을 떼는 모습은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과 함께 그려나갈 미래를 기대하며 이날 만남은 비록 짧았지만 가수와 팬들 사이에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을 선물했다. 뜨거운 날씨 속에서도 아낌없는 사랑과 응원을 보내준 팬들, 그리고 그 사랑에 진심으로 화답한 가수. 서로를 아끼고 응원하는 마음이 모여 훈훈한 감동을 선사한 자리였다. 특히 마지막에 들려온 너무 정진 고등학교 파이팅 끝나탈수라는 외침은 특정 팬덤을 넘어 모두의 열정을 응원하는 메시지처럼 들렸다. 이번 만남을 통해 팬들은 가수의 진솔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가수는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에 힘을 얻었을 것이다. 앞으로 펼쳐질 가수와 팬들의 여정은 더욱 뜨겁고 아름다운 순간들로 가득 채워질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게 한다. 팬들이 건넨 작은 선물 하나하나에도 진심으로 감사하는 모습, 그리고 늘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더해져 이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다음 만남에서는 더 오랜 시간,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기를 바라며 가수와 팬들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한다. 팬들은 오늘도 무대 뒤에서 혹은 일상의 자리에서 늘 가수를 응원하며 다음 만남을 고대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들. 맨날 보는 사람들은 뒤로 빠져야지. 진짜. 이 일반인들 보여줘. 아, 밖에 나가서 무대 위에서 팬들을 향한 애정 어린 농담이 터져 나왔습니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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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전유진 귀여워라 안녕. 안녕하세요. 열렬한 팬들의 환호 속에 등장한 그녀는 밝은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더운데 2시간가량 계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팬들의 노고를 헤아리며 진심으로 감사함을 전하는 모습은 따뜻했습니다. 또 엔딩까지 이렇게 또 신나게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어지는 감사 인사와 함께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내 실물이 낫죠? 지온이 낫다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많이 더시죠?
팬들의 재치 있는 답변에도 유쾌하게 반응하며 현장 분위기는 더욱 화기애애해졌습니다. 사진 촬영과 아쉬운 작별. 저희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플랜카드를 들고 샷을 항상 남기거든요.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찍혀도 돼요? 언니 오랜만에 와 주신 분들 많이 이쪽부터 여기 계신 우리 분들과 함께 또 먼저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혀도 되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시간은 늘 그녀에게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 한 명 한 명에게 시선을 맞추고 감사 인사를 전하며 진심을 다하는 모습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이거 중간으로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아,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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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내내 팬들의 응원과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작별의 시간은 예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어머, 어머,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항상 항상 무대 끝나고 팬분들 계시면은 인사를 드리고 좀 이런 시간이 좀 오래 갖는 편인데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그녀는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그럼 빨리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죄송해요. 짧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마지막 단체 사진 촬영이 진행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네, 마지막 순간까지 팬들에게 정중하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그녀는 무대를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물 내가 줬는데? 아이고, 여기 오래 있으면 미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빨리 정리해야 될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아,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쉬움 속에서도 팬들을 위한 마지막 농담을 건네며 그녀는 무대 뒤로 사라졌습니다. 너무 정진 고등학교 파이팅 끝났 그녀의 뒷모습을 향한 팬들의 마지막 응원 소리가 길게 이어졌습니다. 짧지만 강렬했던 만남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팬덤의 확장과 사회적 현상으로서의 전유진.
울주 행사장의 전유진 작별 인사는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인 스케줄을 넘어 별표 별표 전유진 현상 별표 별표이라는 사회적 현상으로 분석될 수 있다. 이는 그녀가 특정 팬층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는 증거다. 이러한 팬덤은 단지 음반 구매나 스트리밍을 넘어 직접 현장을 찾아와 응원하고 소통하려는 적극적인 참여로 이어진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아날로그적 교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대목이기도 하다. 전유진의